왜 웃어? 죄송합니다. 지금 첫 씬부터 저희가 뛰는 게 많고 막 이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첫 촬영. 화이팅!
어?
두 번 맞고 싶어가지고 오빠.
불렀어?
부드럽게 좀 안아주세요. 부드럽게. 네.
죄송합니다. 네.
이따 교무실 올 거지?
아니 오아린 매점 가자 해서 같이 갈라 했던. 다시 할게요.
그냥 할까요?
어, 그래?
괜찮은 것 같은데? <laughs> 빙구 같아? 네. 아니, 안
네.
칠게요. 4테이크.
야, 지사준! 빨리 와!
왔어?
안녕하세요.
오빠 가식적이었어, 되게.
16, 12, 4에 2.
처음부터 혼자 하겠다고 한 내 잘못이지. 왜?
죄송합니다. <laughs> 나 웃음 터진 것 같아. 어떻게 망했다.
야, 월이! 그럼요, 그럼요.
잠시만, 잠시만. 지금 누가 이거 옆에서 땡기. <laughs> 잠깐, 머리가 자꾸 이렇게 되는데.
야, 월이! 죄송합니다.
테이크 3!
야, 월이, 너 또 늦었냐?
나 이제야 나왔어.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.
샴푸 못 써?
야, 좀.
아, 어디 가냐니까. 땡땡이. 아, 나도 갈래. 아, 따라갈래.
I don't think about the past. The only thing that matters is the endless present.
아까부터 왜 저래? 넘어지다 머리 다친 거 아니야?
몰라.
엄마, 놀러 안 가?
어? 너무 너무 sweet하다.
비밀이 뭔지 알려드릴게요.
지금 배경이 너무 예뻐.
원래 상민의 사이들이 이렇게 하는 거야.
그런가? 상민의 사이?
햇빛 가려주는 거죠.
카메라 있으니까.
감독님 못 볼 생각하니까 너무 아쉬워요.
감흥일도 없어, 감독님.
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블루버스데이는 제 마음속에서 영원할 것 같습니다.
이거 왼손 있는
아, 눈 크게.
조금만 지나가면 돼.
사운드. 천 원이요?
이거 버전 하나.
홍수 씨. 네. 안쪽으로 들어갔다는 거죠? 바깥쪽으로. 네.
찍으셨어요? 방금 찍으셨어요?
맞아 맞아.
야, 넌 안 하냐?
아, 나 이거 너무 아파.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수진아, 여기 해야 돼. 여기, 여기. 여기!
아! 너무 아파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
아유, 감사하다, 감사. 어색.
화이팅, 레드벨벳 짱.
저는요. <laughs> 뭔지 몰라서 배 타고 내렸는데.
영상.
하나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